어디를 가나 하고 있는데 누가 똑똑똑똑 복음지를 주는 거예요. 복음지를 주는데 그냥 교회 갈게 하고 또 갔어요. 이제 그 권사님 교장님들이 뭐 이렇게 쉬운 전도가 어딨어? 이상하다. <laughs> 저를 이제 교회를 데리고 가서 그때부터 시작됐어요. 이제 신앙생활이. 근데 뭐 선생도 없었고 뭐 누가 나를 끌어주는 분도 없고 오직 하나님과 저와 말씀을 읽으면서 시작된 신앙생활인데 제가 1년은 어두움과 또 싸웠어요. 어둠에 있던 그 자녀를 뺏기니까 마귀가 가만히 안 있죠. 근데 이제 마귀인지 뭔지는 모르는데 하여튼 어둠과 매일 싸워. 근데 저는 이제 이기기 위한 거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래 그냥 창세기부터 읽어보자. 딱 이제 신랑 출근하고 애들 둘 데리고 창세기부터 읽어요. 말씀이 읽기 시작하면 그렇게 못 읽게 방해하고 난리치고 난리치고 하면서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길 힘은 말씀밖에 없었어요. 너 말씀 읽어야지 이긴다고 가르쳐준 분은 아무도 없어요. 그때 이제 처음 하나님이 저에게 세미하게 주신 말씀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주셨는데 계시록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리라. 그래서 죽도록 충성? 이게 뭐지? 그냥 읽다 찾다 보니까 나중에 계시록 가니까 그 말씀이 있었어요. 죽도록 충성할 때 그때 뭐가 있어요? 한 80년도 전도 보면 막 일대잖아요. 그러니까 걸리고 없고 우리 아들 7살 때 같이 복음지 누러 다니는 거야. 5층 아파트 막 꼭대기까지 막 그러면 뭐 100층도 올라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제가 아팠던 거는 계단도 못 올라가고 애기도 못 업고 밥수도 제대로 못 들었거든요. 어느 날 그냥 건강해진 거예요. 지금 조금 이렇게 약간 약간 하얘 보이죠? 그때는 너무너무 까매가지고 온 동네에서 까만 아줌마라 그랬어. 아침에 나가면 <laughs> 밤에 들어오는 거야. 내가 무슨 목사가 된 것처럼. <laughs> 아침에 나가면 밤에 들어와요 그냥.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새카맣겠어요. 그 죽도록 충성을 그냥 하고 전도하고 그냥 그 전도가 제가 한라를 전도를 했다면 못했을 거예요. 그냥 뭐 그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문 똑똑똑 두드리면 열면 발 넣으세요. 딱 발 넣고 물 한 잔 주시겠어요? 물 얻어 마시고 앉아서 그냥 알코올 중독, 무당, 뭐 술 취한 사람, 정신병자, 뭐 이상한 그런 분들만 만나게 하시는 거야. 이게 뭐지? 왜 그런 분을 주셨냐 하면 내가 어둠을 봤잖아요. 어둠에 있어 봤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해가 가는 거예요. 또 어느 날 지나니까 또 이혼녀, 몇 번 시집간 사람, 아버지 이건 아니죠. 이런 분들이 교회를 어떻게 데려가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주셔요. 사마리아 여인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런 자나 저런 자나 내가 깨끗한 척 하는 자나 그런 자나 다 죄인인 것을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숱하게 또 그런 분도 데리고 다니고, 근데 내가 전도를 많이 했고 뭐 성가대를 했고 찬양하고 이거를 절대 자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무엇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고 지금 제가 한 30년 지나고 보니까 우리가 가장 마음속에 깊이 담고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에요. 예수님 안 만나면 성전 아무리 밟아도 소용없죠. 어느 누가 그러대요. 11조 실컷하고 목사님 섬기고 뭐 다 했는데 하나님 앞에 갔더니 모른다 그러더래. 그것처럼 재수 없는 사람이 없지. 그냥 실컷 쓰고 먹고 있다가 너 그냥 천국에 이제 아멘 해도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야 돼요. 근데 내가 만난 예수님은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 춤을 춰야지. 그냥 춤을 춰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누가 보면 미쳤다 그러니까 문 잠그고 그 애들하고 맨날 춤추고 막 기도하고 막 이랬어요. 그러니까 펄펄펄펄 뛰니까 다 미쳤나 보다. 저 사람은 예수를 그냥 믿자마자 미쳤나 보다. 다들 미쳤다 소리 했어요. 근데 나는 이미 미친 것이 아니고 내 속에 이게 차여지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말씀을 이제 읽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들어오는 그 말씀대로 적고 기록해놓고 주시는 그때 막 부딪히는 말씀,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적고 한 달, 두 달 기도하고 그걸로 또 나가고, 이렇게 해서 말씀이 나한테 와닿고 지나가면서 살아가는 삶을 볼 때 제가 30년 동안 하나님 주신 말씀을 제대로 받은 게 한 10대목? 1년, 2년 안에 막 말씀이 와닿고 하나님 만나고 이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만난다 그래서 막 번쩍번쩍 보이는 거 절대 아니에요. 내가 꾸준히 말씀 읽고 있을 때 거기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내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고 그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그 기도할 생각이 안 나. 예수님 미쳤으니까 전도해야죠. 그거 안 하더라도 하나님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보너스로 다 주셔서 채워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좀 생각이 없고 돈 욕심이 없어요. 좀 이게 약간 부족해. <laughs> 부족한 듯 하니까 나한테는 그런 은사 은혜는 절대 안 주셨어요. 돈 벌러 가야지 이런 거 해본 적도 없고 주시는 그대로 이제 이렇게 살아왔는데 지나고 보면 말씀 안에 보화가 다 있었고 말씀 속에 빠져들 때 주셨고, 왜냐하면 여기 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잖아. 말씀으로 천지창조를 하셨죠. 말씀으로 다 지으셨잖아. 근데 지으신 모든 걸 왜 하나님이 안 주시겠어요? 그걸 다 생각과 마음속에 있는 걸 주시는 대로 다 누리고 다 하셨어요. 근데 더러 이제 이렇게 다니면 어느 분들이 아니 어떻게 무슨 파란만장한 사연이 있어서 목사가 됐어 <laughs> 물어봐요. 파란만장한 사연이 없어요. 저는.
파란만장한 사연은 예수 믿기 전에 어둠 속에 있을 때 3년 동안에 짧게 다 겪어봤고, 그럼 3년이죠. 그 30년 동안은 예수님 만나고 말씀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 주신 누리는 복을 다 받았어요. 그럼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 나눠야죠. 그죠? 부자는 어떤 사람이 부자인 줄 아세요? 이것도 비밀인데 마귀 막 쫓아보셨죠? 마귀 사탄 쫓아야 돼. 사실 우리를 화나게 하고, 그죠? 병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질병, 마귀 사탄이에요. 근데 마귀 사탄 이길 힘 나는 없어. 없죠? 그럼 어떻게 쫓아요? 예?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의 권세로 쫓는 것도 하셔야 돼요. 말씀에 다 예수님 그렇게 쫓으셨거든. 예수 이름으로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모든 걸 다 쫓아. 그럼 가난 쫓으면 뭐 부유해지죠? 부유해지면 그 많은 건 내 거예요? 내 거 아니죠? 나가야 돼요. 흘러 넘쳐야 돼요. 흘러서 내 속에 있는 거, 내 모든 거, 내 가진 거 하나님 주셨으면 나눠. 구제와 선교와 고아와 과부와. 아버지 보시기에 정말 부끄럽고 많이 나눈 건 없지만 못 견디기에 그냥 나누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냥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또 때가 되니까 세계를 보여주셨고, 이 세계 만물 모든 곳곳 다 하나님 지으셨잖아. 세계로 나가게 하셨어요. 세계로 나가서 못 사는 나라, 아주 아주 그냥 좋을 때는 막 미국, 뉴욕 뭐 그냥 다 십몇 년 전에 가봤거든요. 그냥 보여주셨고, 정말 하나님이 세계로 가라 할 때는 캄보디아, 태국, 치앙마이, 삼천고지까지 올라가 봤어요. 너무너무 못 살고 너무너무 가난한 곳. 치앙마이 삼천고지 올라가면은 시집 갈 때, 장가 갈 때 목욕하고 죽을 때 목욕하는 그런 곳이 있어요. 비가 안 내려. 비가 안 내리고 삼천고지는 이슬로 이렇게 내리고 한 2000고지 가야지 이제 비가 온대요. 그런 데까지 가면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먹을 게 없고 가난하고 불쌍하고 그런 곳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가졌고 너무 부유하고, 그렇죠? 근데 감사하지 않고 웃음이 없어. 감사하지 않고 웃음이 없고 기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마귀한테 눌린 거예요. <laughs> 마귀 얘기하지 말라는데 마귀한테 눌린 거예요. 마귀를 쫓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거 정말 많이 했어요. 제가 눌려봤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마귀를 먼저 쫓아 선포해. 가난과 저주와 질병 물러가고, 또 부모와 자녀 사이, 애들 쨍쨍쨍쨍 뭐 그냥 부모와 아빠와 아들 사이, 이게 괜히 사이를 갈라놓는 거, 부부 사이 갈라놓는 거 마귀한테 다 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 되게 하셨고 사랑이라 그러셨고 이루시라 그러셨지. 그죠? 마귀는 깨트려 시기하고 분쟁하고 거짓되게 하고 막 그렇잖아. 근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비춰볼 때 안 맞아요. 맞지 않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비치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깨끗해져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의 성품처럼 거룩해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영으로 가득하고 거룩해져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아주 정직한 거는 성경에 아주 가장 이렇게 뒤져보면은 정직한 영을 주시옵소서, 깨끗하고 거룩한 영을 주시옵소서, 그 기도 시편에서도 그렇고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셔요. 그죠? 그리고 내가 다 알아. 성경 다 알고 너무너무 잘 알고 그냥 전도 실컷 했는데 집에 가서 그냥 남편 자녀 막 함부로 하고, 그죠? 그건 아니에요. 사랑의 열매까지 맺혀져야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요. 그래서 제가 뭘 잘했다, 뭐 자랑하고 싶어서 이 말씀을 전하는 게 절대 아니고, 제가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을 그대로 전하여져서 서로 하늘에 나누고, 정말 인생 7, 80 강건하면, 그죠?
아멘.
잠깐이에요. 제 나이가 어느 날 지나가 보니까 64이야. 그럼 강건하면 얼마겠어요, 그죠? 우리가 가야 할 곳이 분명히 있죠. 천국이 있죠. 그 천국 소망이 있으시면 지금도 천국을 이루셔야 돼요. 춤추고 기뻐하고 찬양하다가 천국 가야지. 맨날 싸우고 고지상 찢고 뽑고 싸우다가 애들한테도 막 함부로 말하고 욕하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절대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는 손자나 손녀나 누구나 분명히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냥 그 선물을 이렇게 이렇게 잘 만들어서 가야지 하나님 기뻐하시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귀한 이 말씀 그대로 받아서 누려야지만 돼요. 누리지 못하면은 이거는 이미 막 뺏기는 거죠. 그렇죠?
아멘.
그래서 또 제가 오늘 성경 말씀을 한 구절 읽다가 너무너무 막 전율하듯이 은혜 받은 구절이 있어요. 제가 읽어보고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아기 예수 정결 예식이 있을 때예요. 누가복음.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랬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면 알지 못해요. 이분은 성령께서 이미 임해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아기 때인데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걸 고백했고 그런 지시를 받았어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갈 때 마침 부모가 율법의 갈래대로 행하고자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분은 알았죠? 시몬이 그 애기를 안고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시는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게 무슨 고백이냐면 나 이제 예수님 만났습니다.
나 이제 구원 받았습니다. 나 천국 가도 좋습니다. 나 죽어도 좋습니다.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제가 오늘은 읽다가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 막 전율이 일어나는 거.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는구나. 예수님 이렇게 만나고 내가 죽기를 소원해야 되는구나. 죽음, 아픔, 질병 하나도 안 두려워요. 천국 가는 거예요. 어디 어디 고장나면 조금 조금 고쳐 쓰다가 아이 그만 고쳐 이제. 너 너덜너덜해져서 그냥 천국 와. 그럼 가는 거예요. 구질구질하게 아이고 나 죽기 싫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나 이 고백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아, 천국 갈 때 내가 아프다 갈 때 이제 나를 하나님 놓으시는구나. 너 사명 다 했으니까 이제 천국 와라 할 때 어떻게 가요? 할렐루야 아멘하고 입성하는 거죠. 그런 담대한 믿음이 이 우리 저와 여러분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할렐루야죠. 할렐루야 아멘 해야죠. 아멘이에요. 그렇죠? 이 말씀을 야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말씀을 쏙쏙 들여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만나 주시는구나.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제가는 더 신앙생활 오래 했어도 쑥쑥질이 모를 때도 그냥 아이고 그냥 읽기만 하고 전도를 안 하고 분주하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제대로 만나고 만나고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그 기쁨이 천배 만배예요. 또 이제 우리 기도할 때도 뭐 주세요 주세요 많이 하죠. 해야 되죠. 근데 예수님만 제대로 만나면 그 모든 문제 이 속에 답이 있고 우리 인생의 문제 해답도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 안에 뿌리가 내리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만나려면 어떻게 해요? 저처럼 꿈에 만나요? <laughs> 꿈에 만나는 거는 정말 어쩌다가 정말 어쩌다 내가 하도 지독하게 안 믿으니까 만나주신 거고 말씀을 읽으세요. 말씀 읽고 깨닫고, 그죠? 모르신 목사님한테 또 물어보고, 그죠? 요즘 방송도 많잖아요. 이상한 목사님도 있지만은 <laughs> 좋은 목사님들 이게 선별해서, 전 CGN이 좋더라고요. 이런 것도 안 되나? 그 말씀이 좋은 목사님들 많아요. 배우고 하여튼 말씀 읽기를 할 때 내가 살아나요. 살아나는 그 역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제가 말씀의 마무리까지 하자면 그때 예수님 만났죠? 고통과 질병 다 고침 받았죠? 가난은 평생 없었죠? 그죠? 근데 지금 내가 이제 수지 맞은 거는 아기 낳을 때 치과 빼고는 30년 넘게 병원을 간 적이 없어요. 병원을 갈 이유가 없지. 안 아픈데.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건강한 육신과, 그죠? 잘은 못하지만 목소리 주셨고 재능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찬양하며 악기하며 가리키며, 그죠? 근데 말씀은 제가 뭐 우리 김준성 목사님처럼 능하지 못해서 <laughs> 가리키러는 못 다녀요. 설교도 능하게 못 다녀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원하고 정말 원할 때는 정말 담대하게 그죠? 담대하게 외국 가서도 뭐 500명 있든 1000명 있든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게 해주셔요. 왜냐하면 거짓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만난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죠? 그렇지. 여러분도 일단은 해야 될 일이 이 충만한 게 너무 순수하고 너무 귀하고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너무너무 이제 조금 안타까운 거는 막 좀 이렇게 막 적극적이었으면 좋겠어. 활발하고 막 그냥 복음지를 들고 나가는 거예요. 저는 지금 어디로 가야 된다, 어디 나갈까, 전도 안 하고 이러고 있으면 하나님이 책망할 텐데 막 그게 막 어떤 잠이 안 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전도하고 싶다, 그죠? 저를 불러주시면 같이 나갈 수 있습니다. 전도합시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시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우리 생활을 책임져 주시고, 그죠? 의의 병기로 드리겠다고 디모데후서에 있어요. 하나님께 고백을 하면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하면, 그죠? 생활에 얽매이지 않게 하시고 나가서 전할 때 쓰시고 채워주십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이 말씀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말씀과 이 누가복음 말씀이 뭐 짝이 맞나 안 맞나 제가 <laughs> 모르겠지만 제가 만났기 때문에 담대히 전합니다. 마음판에 새기시고 돌아가셔서 이제 어제까지 안 했는데 내일부터 말씀 읽기. 좀 읽기 눈이 아프시면 진짜 저번에 총목사님도 말씀하시잖아요. 폰에 이렇게 다운받아서 계속 들으시면 너무 좋아요. 저도 어릴 때 애들 키울 때 애들이 말씀을 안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면 무조건 침대에다가 말씀을 막 붙여놔 이렇게. 그러면 우리 딸은 이게 뭐야 하고 막 뛰어. 침대 더럽힌다고. 근데 아들은 순종을 잘해요. 아들은 꼭 읽고 엄마 읽어서 읽어서. 근데 어느 날 저희 아들이 걔도 약간 저처럼 조금 이제 약간 4차원이 있어요. <laughs> 어느 날 엄마 일어났는데 엄마 침대 붙여놓은 말씀이 이만큼 둥둥 떠가지고 막 이렇게 떠돌면서 자기 마음이 각 박히더래요. 그렇죠? 그 분명히 지가 만났거든요. 그 아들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지가 원하는 곳곳으로 그냥 공부하는 것까지 뭐 저희가 큰 부자가 아닌데 뭐 유학생을 5년 하는 것까지 저는 교수가 되겠다 그러더니 교수가 되고 뭐 하여튼 뭐 있는 그대로 하나님 그대로 해주셔요. 근데 정말 잘난 척 안 하고요. 저희 아들이 너무너무 바쁜데 토요일 날은 그 지역 어린애들, 좀 어려운 애들 있죠. 거기 가서 꼭 봉사를 해요. 그 긍휼한 마음의 그 나눔을 거기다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너무너무 기뻐하셔요. 그 자기는 부유하고 행복하고 다 뭐 누릴 거 다 누렸는데 그게 왜 보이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 걔네들 그렇게 이뻐해요. 그래서 그렇게 봉사하고 막 그런 때 막 이렇게 시에 가서 얘기하면은 이상하게 본대. 이상하다. 왜 석사까지 공부하고 박사하는 사람이 그런 애들 가르치려고 그러느냐. 근데 걔는 하나님 마음에 주셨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까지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무엇을 하든 무엇을 받았든 다 가졌다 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음을 제가 고백합니다. 주 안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오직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고 이제 여러분도 함께 내일부터 전도합시다. 전도하고 말씀을 읽읍시다. 말씀 읽고 의문이 있으면 목사님한테 여쭤보시고 1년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말씀, 그죠? 세미하게 들리는 말씀을 제대로 받으면 진짜 횡재합니다. 절대 이렇게 어긋난 대로 안 가고 그냥 안으로 하나님 안에 들어오게 해요. 그러니까 하여튼 이 말씀을 꼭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간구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세전부터 택하여 주셨고 정말 부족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붙들어 주시고 채워주시고 아버지 넉넉해 하심으로 아버지 세계 열방으로 아버지 나아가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아버지 목소리로 또한 구제와 선교의 통로로 사용하셨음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이 땅에 정말 곳곳에 예수님을 모르는 그 나라에 아버지 말씀이 들어가서 저희들이 온 세계 열방이 예수 믿을 때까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그 선교 사역에 아버지 귀한 충만하게 모든 교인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이 교회의 넉넉함과 부요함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저주와 질병과 가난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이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 넉넉함으로 받아 누려 나눌 수 있는 흘러 넘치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로 주님 아버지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혹시라도 잘못 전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아버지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아버지 올린, 하나님께 올린 그 자랑만이 아버지 말씀이 마음판에 심겨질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